교회오신 모두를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 육 장 이 절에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습니다. 즉 은혜의 날이 있습니다. 마다 구원의 날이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지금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조용기 목사님을 통해서 언제나 배웠습니다. 지금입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우리 문제가 해결되고 건강해지고가 아니라 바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다. 오늘도 은혜 받기에 딱 좋은 날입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는 저번 주에 이어서 예수님의 가르침 핵심, 산상수훈, 산상설교, 마태복음 칠 장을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찾으시는 동안 저번 주 숙제 중에 하나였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팔복에서 천국을 소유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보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왜요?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건 복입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왜요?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사람, 결과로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것은 아무 문제 없어 보입니다. 어느 누구도 반박하지 않을 것입니다. 의를 위해 박해를 받았던 사람들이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아무도 반박하거나 반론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어떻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을까요? 어떻게 그들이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걸까요? 심령이 가난한 것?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그것이 대단한 것입니까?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것이 대단한 일인가요? 심령이 가난한데, 심령이 가난한 것뿐인데 어떤 행위가 아니에요. 아, 어떤 행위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천국, 천국을 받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이런 의문을 갖는 이유가 있어요. 아, 왜 심령이 가난한 게 복이 되지? 우리는 가난에 집중합니다. 우리가 가난했기 때문에 가난이 싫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난이라는 단어가 너무 신경이 쓰여요. 근데 여러분, 이 문장에서 본질은 심령입니다. 심령이 중요합니다. 심령으로 번역한 성경의 언어는 그리스어 프뉴마입니다. 프뉴마. 프뉴마 어디선가 들어본 적 있지 않습니까? 프뉴마. 프뉴마를 한국어 성경은 심령으로 번역하고 일본어 성경은 마음으로 번역합니다. 프뉴마 어디서 들어보신 적 있죠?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한 성령입니다. 성령을 프뉴마라고 합니다. 프뉴마를 직역하면 영이에요. 프뉴마를 직역하면 영입니다. 영어로는 스피릿. 프뉴마는 모든 영을 지칭합니다. 여기 문제가 있어요. 프뉴마는 모든 영을 지칭합니다. 그래서 귀신도 프뉴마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푸뉴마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 푸뉴마를 내쫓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셨습니다. 귀신도 푸뉴마입니다. 귀신도 성령도 신약 성경의 원어인 그리스어는 푸뉴마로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귀신과 성령을 그러니까 구분하기 위해서 거룩한 영으로 부르죠. 영어로는 스피릿가 아니라 그래서 홀리 스피릿입니다. 그리고 푸뉴마는 여러 뜻이 있어요. 굉장히 많은 뜻이 있는데 마음, 바람, 열심 그런 뜻이 있어요. 마음도 푸뉴마입니다. 열심도 푸뉴마입니다. 그리고 카제, 바람도 푸뉴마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 푸뉴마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대한성서공회에서 나온 자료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데요. 푸뉴마에 대해서 조금 공부하고 뭐, 어, 세 장짜리 정도 돼요. 여러분 좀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부탁하면 제가 대한성서공회에서 나온 자료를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우리의 의문은 심령이 왜, 심령이 왜 가난해야 할까입니다. 왜, 왜, 왜 심령이 가난해야 할까입니다. 오늘은 전통적인 해석으로 딱 한 가지만 보면 팔복은 순서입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즉 마음이 가난하면 애통하는 자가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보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위로를 받습니다. 중요한 건 마음이 가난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가난하면 온유한 자가 됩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재산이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마음이 가난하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됩니다. 오 장 육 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면, 푸뉴마가 가난한 자가 되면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됩니다. 오 장 칠 절에 보니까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모든 것은 마음의 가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음이 가난하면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됩니다. 오 장 팔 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이 모든 것은 순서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화평한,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 됩니다. 오 장 구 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면, 마음이 가난해지면 의를 위해서 박해받는 것도 감수하게 됩니다. 오 장 십 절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팔복은 순서입니다. 마음의 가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사랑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이 가난하십니까? 푸뉴마가 강하, 가난하신가요?
이것을 전통적인 해석으로 보면 마음의 가난은 겸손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일본 말하면 오모이야리입니다. 친절, 상대방에 대한 어떤 긍휼입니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는 아직까지 확신은 없지만 이해는 안 되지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하셨으니 이번 한 주간 숙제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를 목표로 살아봅시다. 반드시 성령을 통해서 인도함 받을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것이 얼마나 좋은 건지, 심령이 가난, 심령이 가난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의 복을 얼마만큼 받는 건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번 주 여러분 심령의 가난한 자로 살아보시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결과는 좋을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 이야기는 예수님의 산상설교 마지막 장입니다. 칠 장 일 절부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종교적인 이야기보단 복 받는 길입니다. 비판을 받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닙니다. 비판을 받지 않는 비결이 있습니다. 비판하지 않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니까 우리가 하는, 우리가 한 모든 말들은 다 기록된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신대요. 그래서 말 조심해야 합니다. 마음이 심판받는다는 얘기는 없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 복음서와 요한계시록에 보면 우리가 한 말 모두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비판을 받는 것은 유쾌한 것이 아닙니다. 비판을 받지 않는 비결이 있습니다. 비판하지 않아야 합니다. 다 기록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비판한 것, 벌을 주실 때 비판을 받게 하실 것입니다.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의 번역을 보면 이렇게 번역합니다. 남의 흠을 들춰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이 싫어도 흠을 감춰줘야 합니다. 자신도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해 둡시다. 칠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 장 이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어찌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해. 들보는 굉장히 큰 겁니다. 어, 우린 알고 있죠. 우리는 자신의 실수에 대해 관대해요. 그러나 남의 실수에 냉정합니다. 매몰차요. 앞으로 여러분 남의 실수에 관대하시고 자신의 실수에는 냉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좋은 친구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조, 좋은 친구들 몇 명 있습니까? 우리가 이제부터 자신의 실수에 대해선 좀 냉정해지고 남의 실수에 대해서 관대해지시길 여러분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십이 절까지는 건너뛰고요. 십삼 절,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다시 한번 제가 십삼 절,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선택해봅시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과 길은 좁아요. 불편해요. 편하지 않습니다. 고생일 수 있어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편해요. 넓어요. 아주 편합니다. 여러분 어느 문으로 가시겠습니까? 어느 길로 가시겠습니까? 당연히 좁은 문, 좁은 길로 갈 겁니다. 불편하더라도, 힘들더라도, 고생스러울지라도. 왜요? 천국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길이 천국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천국길이 쉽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십자가를 어, 일본 말하면 놀이모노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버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십자가를 버스로 생각해요. 기차로 생각해요. 그래서 거기에 타고 가려고 그래요. 아니요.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부터 십자가에 타려고 하지 마시고, 택시 아닙니다. 기차가 아닙니다. 배가 아닙니다. 버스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저와 여러분이 지어야 하는 사명이야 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편한 길을 선택하지 마시고 고생일지라도 마음의 갈등일지라도 여러분 꼭 좁은 문, 좁은 길로 선택하여 가시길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봉사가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요. 그러나 우리가 봉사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늑대라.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은 현대에선 거짓 설교자입니다. 제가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이제부터 거짓 설교자들이 많아지겠지. 근데 스스로도 굉장히 조심하는 게 거짓 설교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저도 얼마든지 거짓 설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 설교자들을 삼가야 합니다. 거짓 설교자들을 구별하는 법이 있는데요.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 번역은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행동을 보고, 행동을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설교는 얼마든지 잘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속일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들의 삶입니다. 그들의 행동입니다. 그들의 행동을 보고 그들의 정체를 알 수 있습니다. 이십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여러분 절대로요. 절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의 행위로 여러분 어, 그 설교자가 참된 설교자인지 아니면 가짜인지를 판별하셔야 합니다. 이제 오늘의 본문입니다. 칠 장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가리라. 아멘. 우리가 이 문장을 잘 이해해야 돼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즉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못 들어가는 사람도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천국에 들어가는 자를 한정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는 다 주여 주여 합니다. 그죠? 뭐 이거는 다 똑같아요. 우린 다 주여 주여 합니다. 생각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뜻대로 행하시고 계십니까? 저번 한, 어, 저번 한 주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셨습니까? 우리는 다 주여 주여예요. 뭐 여기에는 틀림없어요. 문제는 하나님 뜻대로 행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기억하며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유념하고 계십니까? 천국에 들어가는 기준은 주여 주여 플러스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중요한 건 내가 보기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 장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많은 사람들이요. 많은 사람들이요. 많은 사람들, 많은 설교자들이요. 많은 예언자들이요. 많은 전도자들이요. 이들이 죽은 거죠. 천국에 들어가려는. 아, 당연히 아, 천국은 내 집이니까. 봄성가 가사처럼 아, 천국은 내 집이니까 들어가려고 하는데 천사들이 막아요. 천국이 막, 천국에 들어갈 천사들이 막았습니다. 어, 놀라요. 어, 당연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내 집이라 생각했는데.
그래서 이들이 예수님께 따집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는가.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봉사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이들의 주장을 보면 이들은 선지자입니다. 오늘날이면 목사죠. 전도자였습니다. 그리고 은사가 있었어요. 귀신을 쫓아내서 능력이 있었습니다. 많은 기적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까요? 예수님이 이유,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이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이 시작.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다시 한번요. 이십삼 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성경 이야기를 정한 이유가 이십삼 절에 있었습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설명합니다. 밝히 말하되 내가 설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설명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불법을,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예수님이 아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들은 주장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그러면 이들의 이야기는, 이들의 주장은 사실일까요? 답은 착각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들은 분명히 주님을, 주님, 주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사역했을 겁니다. 근데 주님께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이십삼 절 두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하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나니, 관계 문제입니다. 예수님과 관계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과 아무, 아무 관계가 아닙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저희 큰아들 이름이 에녹이죠. 에녹이는 돈이 필요하면 저한테 돈 달라 그럽니다. 우리 둘째 아들 이름은 노아입니다. 노아가 뭐가 필요하면 저한테 돈 달라 그럽니다. 왜요? 가족이니까. 관계예요. 근데 저랑 아무, 아무런 관계도 없는 어떤 사람이 저에게 돈 달라 그러면 제가 줄 이유도 없고 필요도 없습니다. 관계가 중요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예수님과 하나님과 어떤 관계이십니까? 관계 문제입니다. 이들은 분명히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예수님과 아무 관계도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에게 다시 한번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기독교 역사에 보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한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거짓말입니다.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의 번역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あなた方がしたのは悪いことばかりではありませんか. 즉 이들은 자신의 탐심을 채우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명예를 위해서 주의 일을 한 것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기독교가 성도들에게 돈을 요구하는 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중세시대 때 교황이 이렇게 설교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돈이 필요합니다. 헌금하세요. 실제. 오늘 한국의 많은 교회 목사님들이 하나님이 돈이 부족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돈이 부족할까요? 아니죠. 그런 설교하면 안 됩니다. 그건 큰일 납니다. 근데 중세 때 그랬어요. 하나님이 돈이, need money. 하나님이 돈이 필요하다. 실제. 그래서 성도들이 아니 하나님이 돈이 필요하시다니까. 아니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돈이 필요하다니까. 그래서 헌금했습니다. 그래서 세워진 교회들이 있죠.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정도는 판별하셔야 합니다. 이들의 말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착각했어요. 주의 이름을 팔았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장사한 거죠. 근데 사람은 속일 수 있으나 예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예수님 다 알고 계셨습니다. 이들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 이들의 열심이, 이들의 봉사가, 이들의 사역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건강하십니까? 바른 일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한 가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못난 아들도 아들입니다. 관계예요, 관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는 건강하십니까? 하나님이 아버지이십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니까 예수를 믿는 큰 능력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습니까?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계십니까? 산상설교의 결론 부분인데요. 이십사 절부터 제가 이 마태복음 칠 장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어느 날 제가 이제 목사로 살다가 천국 문 앞에 갑니다. 죽은 거죠. 저는 당연히 천국에 들어갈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천사가 막습니다. 곽 목사, 넌 여기 뭐다. 다시 한번요. 자, 목사로 앞으로 계속 살겠죠. 저는 끝까지 목사로 살 겁니다. 근데 제가 죽었어요. 천국 문 앞에 가서 신나게, 기쁘게 천국 문에 갔습니다. 근데 천국 문에서 천사가 저에게 한마디 합니다. 너는 못 들어가. 만약에 제가 그 자리에서 천국 문 앞에서 그 소리를 듣는다면 too late, 너무 늦어요.
지금 들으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바꾸면 되잖아요. 회개하면 되잖아요. 내 삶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아직까지 놀라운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이 되어서 우리가 천국 문 앞에서 만약에 이들처럼 이들처럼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라고 듣는다면 too late, 너무 늦어요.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아무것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성격도 바꿀 수 있습니다. 천국을 위해서 그깟 성격 못, 저는 옛날부터 어, 이런 그 우리 기독교의 얘기가 있어요. 성격은 못 바꾼다. 아니요. 여러분, 천국을 위해서 성격을 못, 못 바꾼다. 이렇게 말이 됩니까? 천국을 위해서 성격을 바꿀 수 있어요. 모든 것 바꿀 수 있어요. 천국을 위해서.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꼭 천국을 위해서 우리가 천국문에서 예수님, 제가 주님을 위해 봉사했거든요. 제가 주님을 위해 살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이 나쁜 놈아, 이 말을 듣지 않도록. 여러분, 그날 들으면 다시 한번 영어로 too late. 너무 늦었어요. 근데 우리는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뭐냐면 살아있어서 감사해요. 우리는 기회가 있습니다. 회개, 회개하라. 왜요? 천국이 가까웠습니다. 예수님의 첫 메시지, repent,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습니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바꾸셔야 하는 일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를 모른다 라는 말씀 하시지 않도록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 내 삶을 바라보시고 고쳐야 할 것이 있다면 지금 고쳐야 합니다. 천국 문 앞에서는 못 고칩니다. 천국 문 앞에서는 절대 못 고칩니다. 제가 그전에 한번 드렸던 간증인데, 제가 십몇 년 전에 지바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 제가 이제 저쪽에 살았잖아요. 우리 밑에 층에 김은정 집사님 사시고, 제가 그때 새벽이었어요. 어, 제가 자고 우리가 우리 네 가족 같은 방에 자는데 제가 자고 제 옆에 에녹이가 있고 그 옆에 노아가 있고 그 옆에 우리 와, 어, 우리 와이프가 잠을 잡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새벽에 눈을 뜨고 옆을 딱 보니까 어, 에녹이가 자고 노아가 자고 저희 와이프가 잡니다. 근데 갑자기 갑자기 몸이 들리더니 아침에 실제 상황에서, 물론 환상이겠죠. 실제 상황에서 제 몸이 들리더니 제가 보여요. 에녹이가 보이고 노아가 보이고 우리 와이프가 보입니다. 시계, 시계가 보여요. 새벽이었어요. 그때 제가 제 몸이 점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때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멈춰주세요. 저 지금 가면, 저 지금 가면, 하나님 저 지금 가면 안 돼요. 하나님 지금 가면 안 돼요. 근데 제 몸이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에노, 제가 보이고 에녹이가 보이고 노아 보이고 우리 와이프. 하나님 간절히 기도해요. 하나님 지금 가면 안 돼요. 하나님 위해 살지 않았는데요. 말만 목사지 하나님 위해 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위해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마지막 기회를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더니 제가 다시 돌아왔어요. 이, 이 시간이 한 삼십 초? 일 분도 안 됐다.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어요. 거기를 딱 돌아보니까 우리 에녹이 자고 노아 자고 와이프가 자고, 시계를 딱 보니까 아까 봤던 시간이에요. 물론 저에겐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얼마나 간절했는지요. 하나님 지금은 아닙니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 문 앞에서 이들이 들었던 것과 같이 내가 너희를 모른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라. 그 말을 들으면 다시 한번 영어로 설명하면 too late. 끝입니다. 그러나 지금 저와 여러분에겐 얼마든지 기회가 있습니다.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우리가 고쳐야 할 것이 있다면 고쳐야 합니다. 산상설교의 결론 부분입니다. 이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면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오엑스로 한번 대답해 볼까요? 마음속으로. 여러분 성경 읽고 계십니까? 읽은 말씀, 들은 말씀을 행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 말씀을 듣고 행하셨다면 이십오 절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에 놓은 까닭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 말씀을 듣고도, 그 가르침을 듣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여러분 잘 들어주시겠습니까? 이십칠 절에 보니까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어 성경 공부도 했, 제자훈련도 했어요. 그러나 행하지 않았다면 결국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산상설교가 끝났어요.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는 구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언제나 행복해요. 왜냐하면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자꾸 마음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 저도 아직 젊어서 그런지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쓸데없는 생각도 하고, 어, 제가 조금 더 고치려고 해요. 어, 조금이라도 고쳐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합니다. 바꿀 수 있고 회개할 수 있고 우린 아직 기도할 수 있습니다.